말씀을 잊어버릴 때 우리에게 위기가 와요. 위기라고 하는 게 그냥 아무 때나 닥치는 게 아니라 조짐이 보입니다. 음, 어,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실패하거나 아, 좌절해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우리는 많이 봅니다. 아, 그리고 어, 누군가에게 상처로 인해서 또 누군가에 대한 어떤 실망과 아, 낙심으로 인해 가지고 어, 자기 자신이 또 괴로운 일을 겪으면서 그걸 극복해내지 못해서 여러 가지로 어, 이유가 있어서 어, 교회를 떠나게 되는 그런 음, 일들이 많이 다반사로 일어납니다. 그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그 원인을 찾자면 어, 말씀을 잊어버릴 때 그런 위기가 옵니다. 신앙생활하면서 어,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말씀과 내가 그 말씀이 내 안에 내주하고 내 말씀대로 꼭 살아야지 하는 어떤 그런 집념과 의지가 불타오를 때는 어, 말씀을 제대로 믿으면 어, 힘든 일이 있어도 그걸 극복하고 겨-, 견뎌낼 수가 있는데 그 말씀이 내게서 멀리 떠난 것처럼 잊혀지게 되면 위기가 찾아옵니다. 누구든지 다 똑같습니다.